모세오경의 마지막 책인 신명기는 한자어 제목입니다. 많은 이들이 신명기의 신을 하나님을 뜻하는 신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명기의 신은 한자로 재신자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어게인인데요. 그래서 신명기의 영어식 표현도 두 번째 말씀이라는 뜻으로 Deuteronomy라고 지칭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모세가 죽기 전 다시 한 번 더 가슴에 새겨야 할 말씀을 넣어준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신명기는 세 편의 설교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읽은 이 신명기 사 장의 말씀은 모세의 세 편의 설교 중에 첫 번째 설교 그 마무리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대체적으로 설교의 마무리에는 설교자가 청중들에게 정말로 권고하고 싶은 것을 함축해서 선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의 말씀도 그러합니다. 첫 번째 설교의 마무리 부분이다 보니 강조하고 권면하는 말투로 가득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읽은 본문의 사 절의 말씀은 생생한 현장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이 한 절에 오늘 이 시간 집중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말씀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바를 깨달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먼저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대상들인데요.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는 청중은 소위 말하는 출애굽 이 세대들입니다. 시기적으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고 난 뒤 사십 년이 흐른 때이기 때문에 세대가 바뀌는 건 당연지사입니다. 다 알고 있지만 그 사십 년이 흘렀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인지시키기 위해서 모세는 이 신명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이어지는 첫 번째 설교에서 사십 년 역사의 대략적인 설명을 하였습니다. 모세 혼자 짐을 다 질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주셨던 그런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미 사십 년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보냈던 이야기도 했고, 그러나 그 정탐꾼들의 보고가 올라가면 진다라고 원망하던 이야기, 그래서 그 믿음 없는 불평으로 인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간 방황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떤 이들은 또 막무가내로 가나안 땅에 습격하여 들어가 보려고 했으나 번번이 실패한 이야기, 어쩔 수 없이 사십 년간을 광야에서 살게 되었지만 그래도 또 세대가 바뀌면서 요단강 동편 지역에 거주하면서 그 동편 지역의 땅을 하나씩 하나씩 점령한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모세가 다 이야기하게 됩니다. 사십 년간의 이야기를 파노라마처럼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출애굽 이 세대라고 말하게 되면 이 세대 사람은 완전히 사라져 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게끔 합니다. 물론 그 사십 년 사이에 나이가 들어서 돌아가신 분들도 많았고 하나님께 온갖 불평과 불만과 믿음 없는 죄를 보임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죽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있다면 당을 만들어서 모세를 대적했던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이었고요. 싯딤이라는 곳에서 음행을 하다가 하나님이 내리신 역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임을 당했었고, 또 길이 좋지 않다고 불평 불만을 하는 자들에게 불뱀을 내리셔서 죽임을 당한 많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출애굽을 경험한 모든 사람들이 죽은 것은 아닙니다. 제가 구십 년대 학창시절을 보냈을 때와 지금 청년이 겪는 학창시절은 완전히 다릅니다. 요즘은 꼰대라는 말이 유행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뭐 우리 때는 말이야 라고 시작하면 꼰대라고 낙인을 찍어버리기도 합니다. 분명히 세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 예전 세대 사라진 게 아닙니다. 저희의 부모님 세대도 지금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세대가 바뀌었다고 세대와 세대 간을 뭐 두부 자르듯이 딱 잘라서 이쪽은 일 세대, 저쪽은 이 세대 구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노년기에 출애굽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많이 돌아가셨겠지만 어린 시절에 바다가 갈라지는 경험을 하고 나온 사람들은 아직까지 생존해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 보더라도 그 두 사람은 어른이 되었을 때 출애굽을 경험한 이들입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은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두 사람 외에 많은 이들은 모세와 함께 사십 년간의 삶을 살아온 기억이 머릿속에 뚜렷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청중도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출애굽 후 광야 생활을 하던 중에 태어나서 장성한 어른이 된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늙은 나이겠지만 출애굽부터 오늘까지 다 생존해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사십 년이 지났지만 지금 모세가 설교하고 있는 그 설교 속에 나오는 등장인물은 지금 직접 설교를 듣고 있는 장본인들인 셈입니다. 우리가 이 년 뒤면 창립 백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금도 많은 사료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가 곧 사진으로, 영상으로 아마 지나온 발자취를 보게 될 터인데요. 그 속에는 이미 돌아가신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도 살아계셔서 예전의 모습을 추억할 분도 계십니다. 청년들도 어쩌면 학창시절에 자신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사진을 본다면 약간은 부끄러워질 수도 있고 민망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체가 또 역사가 되기도 하기에 어떤 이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뿌듯해하기도 합니다.
지금 모세가 전하는 설교가 그렇습니다. 마치 사십 년간의 일들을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백 주년 기념 사료에 자신의 얼굴이 나오듯이 백성들은 지금 모세의 설교를 귀로 듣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지나온 일들을 눈으로 목격하듯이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모세가 하는 지난 이야기는 지금 살아있는 자기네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향해서 모세가 말을 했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지금부터 이 말씀 속에 나타난 두 가지에 집중을 해보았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이고요. 두 번째는 오늘까지 생존하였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담 이후로 모든 인간들에게 생로병사라는 자연 법칙의 지배 아래서 생활하게 하셨습니다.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고 그렇게 하는 일들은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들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태어나고 싶다고 태어나지는 것도 아니고, 늙고 싶다고 늙어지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죽는 것도 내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안 죽고 살아있기에 더 악착같이 살아내려고 사람들은 아등바등합니다. 진시황제도 불로초를 구하러 다녔고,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몸에 좋은 것이라면 짐승의 피도 빨아먹고요, 뱀도 잡아먹습니다. 죽지 않기 위해서 온갖 갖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 그 가운데서 이 죽음에 대해서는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심어 놓았기 때문에 그 어느 누구도 죽는다는 것 앞에서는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사십 년간 광야 생활하는 중에 얼마나 많은 일 세대 사람들이 죽음을 맛보았을까요? 죽긴 죽더라도 가나안 땅은 한번 밟아보고 죽어야 하는데 라고 느낀 사람은 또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아주 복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단순히 젊어서 아주 어린 때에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경험하였기에 지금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 갈렙처럼 일 세대 사람이고 아주 늙은 나이임에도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도 살아있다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복된 자들인 것입니다. 전도서 구 장 사 절 말씀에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훨씬 낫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한 자들입니다. 작년 유월 저는 사랑하는 장인어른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장례식을 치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 날 하관을 할 때인데요. 요즘은 대부분 화장을 하지만 저희는 매장을 했었습니다. 고인의 관을 땅속에 놓으면서 한 삽씩 한 삽씩 흙을 덮다가 나중에는 자루채로 흙을 덮습니다. 그러면 무덤 작업을 하는 인부들이 저보고 제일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빗물이 새어 들어가지 않게 사위가 먼저 나와서 흙을 꼭꼭 밟아주세요 라고 말입니다. 밟으라면 밟아야죠. 그런 과정을 서너 번 반복합니다. 나중에는 거기 참석한 모든 조문객들에게 나와서 꼭꼭 밟으라고 합니다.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사랑했고 함께 예배드렸고 섬겼던 아버님, 내가 아무리 사랑했던 사람이라도 죽으면 이렇게 밟힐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한때 최고의 권력을 누렸던 왕들도 우리나라 대통령이 하관입하는 방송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을 보게 되면 관이 땅속에 묻히면 인부들의 발에 밟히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있다는 게 죽음보다 얼마나 복되고 감사하고 가치가 있는 것이를, 있는 것인지를 말해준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이들은 아직까지 생존한 자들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still alive라고, 오늘도 여전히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많이 돌아가셨을 텐데 어떻게 이들은 살아있을 수 있었느냐라는 생각이 들면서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게 됩니다. 재수가 좋아서 살아남은 것이겠습니까? 건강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살아남은 것이겠습니까? 그 비결을 오늘 사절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우리는 여기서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을 첫 번째로 우리 마음속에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바로 여전히 항상 살아있는 비결은 주님께 꼭 붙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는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우리 인간의 삶은 언제나 예측 불허로 우리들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앞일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인생의 위기 또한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철저히 한계를 정하시고 그 아래서 생활하게 하셨습니다. 일단 길어야 백 년이라는 시간 속에 인생을 두셨고 그 인생을 아주 역동성과 신비성 안에 가두어 놓았습니다. 가두어 놓았던 표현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에 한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역동적이라고 하는 말은 놀이동산의 롤러코스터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왔다가 뒤집어졌다가 하면서 타고 있는 사람의 혼을 쏙 빼놓습니다. 순간순간 짜릿함을 만들고 긴장되게 만듭니다. 이게 역동적인 것입니다. 신비적이라고 하는 말은 옛날에 전설의 고향을 생각하면 됩니다. 역동적인 것과는 반대로 조용한 듯합니다. 그러나 앞에 안개가 드리워져 있고 그 또한 우리를 긴장하게 만듭니다. 어떤 경우에는 인생의 삶 가운데 역동적인 삶이 이어지고 또 어떤 경우에는 조용하게 신비스럽게 그 삶이 이어집니다. 그런데요, 역동적이든 신비적이든 둘 다 공통점이 있다면 내 앞에 어떤 일은 펼쳐지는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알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내일 일도 알 수 없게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들도 이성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정도 삶을 예측하고 가늠해 볼 수는 있지만 모든 삶에 내 생각대로 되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열왕기하 칠 장에 엘리사가 예언한 것처럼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할 것이다 라고 말한 대로 하룻밤 새에 굶주린 성읍이 풍족한 성읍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의 경우로 오늘 건강해도 내일 당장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초대 교회에서 예물을 감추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당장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아니 그 성경 속에 나오는 그 내용도 그렇습니다. 히스기야 왕만을 보더라도 그는 어느 날 전혀 예상하지 못하게 죽을 병이라는 위기를 만났습니다. 히스기야는 원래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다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다가 갑자기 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앗수르 군대를 만나게 되었고 그 다음에는 병을 만나게 되었는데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필 자기가 통치하는 시대에 거대한 앗수르의 침공을 받게 되었는데 왕으로서 반드시 해결해야 될 큰 난제였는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해결해 주었습니다. 큰 산을 하나 넘었는데 갑자기 다음에 자신에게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그냥 병이 아니라 죽을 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청천벽력 같았을까요? 하나님, 앗수르 물리치고 나니 왜 또 나에게 죽음을 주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따지고 싶지 않았을까요? 왕의 삶이 이렇게 예측 불허로 다가오는데 우리들의 삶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어느 누구에게라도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사십 년간 광야의 길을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런 한치 앞도 모르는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툭하면 진을 옮기고 물도 없고 주변의 나라들이 공격을 내오고 그런 예측 불허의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단순히 재수가 좋아서 살아남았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고 예측하기 힘든 이 세상에서 여전히 생존하는 비결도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꼭 매어 달리는 것입니다. 이 비결은 이미 예수님께서도 아주 쉬운 비유를 통하여서 언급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안에 거하라고 했는데 그것은 포도나무와 같다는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말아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가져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오늘 설교를 전하는 모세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두 분 다 어렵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단순한 원리를 정말 쉽고 간단하게 알려줍니다. 붙어 있으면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말입니다. 반대로 붙어있지 않으면 밖에 버려져 말라 죽는다라는 말입니다. 한 번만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붙어있으면 여전히 살아있다. 붙어있지 않으면 말라 죽는다. 예, 이게 신앙의 법칙입니다. 시편 일 편의 말씀을 노래한 시인도 이 현상을 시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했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시편 일 편은 우리가 좀 외워도 되는 말씀이죠. 여기에 보게 되면 붙어 있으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가지에 붙은 나무가지가 아니라 강물 바로 옆에 있는 나무를 말씀하고 있죠. 강물 옆에 나무가 붙어 있으니 말라 죽지 않습니다. 당연한 것이지요. 구글 어스로 아프리카 이집트를 한번 바라보시면 그 큰 나라를 위아래로 가로질러 나일강이 나 있습니다. 그 나일강을 중심으로 강 좌우편에는 약간의 푸른색이 있고 나머지는 다 노란 사막 지역임을 보게 됩니다. 강가에 있으니까 녹음이 푸르는 것이고 거기에 사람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붙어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지 봐야 되는데, 여기서 오늘 말씀에서 취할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방금 읽은 이 시편 일 편의 말씀으로 그 두 번째 교훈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붙어 있다는 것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고, 그래야만 여호와께 붙어 있을 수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신명기 사 장 서두에서 밝힌 그 권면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나옵니다. 주님께 붙어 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연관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의 즐거움으로 삼아야 됩니다.
세상에는 즐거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게임하는 것도 즐겁고, 스포츠를 보는 것도 즐겁고, 맛있는 것을 먹는 것도 즐겁고, 친구 만나는 것도 즐겁고, 여행도 즐겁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최고의 즐거움으로 삼아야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이 말씀과 연관된 삶을 살아가는 일입니다. 기억할 것은 다른 즐거움들은 마음과 육신이 즐거움을 얻는 것이지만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은 영이 즐거움을 얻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말씀이 들려지는 자리라면 의도적으로 찾고 구해야 됩니다. 물론 뭐 교회 밖에서 행해지는 세미나나 성경 강좌에 참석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곳은 신천지일 확률이 높지요. 우리 교회 안에서 들려지는 말씀의 자리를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말씀이 들려지는 자리가 있으면 들어야지, 가야지 라고 하면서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 기쁘다라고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성도님들이 주일 낮 예배 한 번에 만족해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낮 예배 말씀도 듣고, 오후 예배 말씀도 듣고, 수요 예배 말씀도 듣고, 금요기의 말씀도 듣고, 새벽기도의 말씀도 듣고, 교육부사로 섬기고 있으면 그 말씀도 듣고, 그렇게 말씀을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할 때에 데살로니가에 가서 회당에 들어가서 삼 주 동안 말씀을 가르치고 목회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뜨거웠던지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심지어는 그곳에서 사는 귀부인들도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교회 성장학에서 어느 부족을 전도할 때 그곳에 한 영혼을 전도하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그 부족의 지도자를 전도하면 더 좋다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권위가 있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에 귀부인들이 믿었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큰 역사가 있었다는 것이고 앞으로의 향방에도 영향이 있을 것임을 나타내 줍니다. 물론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마귀가 꼭 방해를 하기도 하지요. 어떤 유대인들이 불량한 사람을 데리고 야손의 집에 들어가서 한바탕 소동을 벌였고 어쩔 수 없이 베레아라는 곳으로 복음 전도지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근데요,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열정적인 줄 알았는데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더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전 번역 성경에는 베레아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앉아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 지역에서, 우리나라에서 하나님을 일 등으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냥 여기서 이점에서 만족해야지라는 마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이 더 사랑하는 성도가 될 수가 있을까? 그러한 마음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데살로니가보다 더 말씀을 사모하는 베레아 사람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내가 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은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간절함과 순수함이 필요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 말씀이 꿀과 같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늘 말씀이 있는 곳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에게서 떨어져 나갈 수가 없고, 그렇다면 그렇게 붙어 떨어지지 않은 그 사람은 살아있게 됩니다. 죽어도 살아있는 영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영혼은 천국에 가는 날까지 살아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라는 주제에 연하여 오늘 말씀에서 세 번째로 교훈을 드립니다. 말씀을 사모하니 말씀 앞에서는 오직 yes라고 대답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일 절에 여호와의 규례와 법도를 준행하라 라고 나오고 있고, 이 절에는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라는 권고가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유일한 태도가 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런데요, 글쎄요, 아니요라고 대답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데 우리는 주님의 종일 따름입니다. 종은 주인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주인이 무엇을 명령하든지 종이 묵묵히 잘 따르기만 하면 종은 자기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 주님의 명령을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이 말씀을 뭐 합법적이다, 정당하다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조건 따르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이 일을 제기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주어진 말씀에 네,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순종함으로 나아간다면 주님께 붙어 떠나지 않는 우리들이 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 말씀에 의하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순종은 우리를 떨어뜨리게 만들고 마르게 만들어버리는 이 낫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사울왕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한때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자였습니다. 오죽했으면 사람들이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말라버린 시내처럼 완전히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 원인은 무엇보다도 불순종이 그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여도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말한 베드로의 고백처럼 내가 오늘 통에 남아있는 기름 조금과 가루를 아들이랑 같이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사르밧 과부처럼 아나마, 아바나와 바르발과 같이 다메섹에 있는 큰 강이 아니라 요단강에 들어가라고 해서 열이 받지만 그래도 선지자가 말씀한 바이기에 화가 나도 순종해 본 나아만 장군처럼 순종하니까 복이 임한 것입니다. 순종하니까 그들은 살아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말씀에 가감하지 말고 오직 말씀에 겸손히 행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여전히 살아있는, 더 나아가서 영원히 살아있는 그러한 삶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부족한 인간들입니다. 포도나무 원가지에서 떨어져 나갈 여지가 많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관계 속에서 그냥 자기의 삶 가운데서 갑자기 믿음의 길을 저버리기도 합니다. 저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가까이 교감하며 성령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말씀을 떠나면 언제든지 죽을 수 있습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인내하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말씀이 옆 사람을 용서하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말씀이 순종하라고 하는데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말씀이 기뻐하라고 하는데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붙잡아야만 여전히 살아있는 우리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항상 살아있는 비결은 하나님 말씀에 붙어있는 삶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생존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살아있기에 예수로 인하여서 행복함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